어? 다 먹었어. 다 없어졌어. 이것도 한번 여기다가 올려놔 보겠습니다. 오늘 밤 만날 수 있을지. 아, 그대로 있네. 아직도 발견을 못했습니다. 아, 오늘은 사료가 그대로 있네. 그 토끼 영상 조회수가 50만이 넘었어요. 뭐 유튜브하고 인스타까지 하면은 꽤 조회수가 나왔는데 아마 그 영상을 보고 토끼 주인이 다시 데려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에 토끼 주인을 참교육했습니다 라고 그냥 끝내고 싶네요. 그렇게 위안을 삼고 싶네요.